여러분 안녕하세요. 옥이네TV입니다. 여성들이요, 잠자리를 할 때 남성에게서 가장 간절하게 바라는 게 있다면 어떤 것일까 하는, 뭐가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해봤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거를 여성들이 가장 바란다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laughs> 네, 아마도요, 뭐 키스나 아니면은 애무, 그리고 그 아주 따뜻하고 푸근한 전의 삽입, 이런 것들도 당연히 바라는 거겠지만요. 그보다 앞서서 특히나 우리 중년들에게 있어서는요, 남성들의 그 소중이가 쨍쨍하게 잘 발기된 좋은 발기를 여성들이 바라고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어떤 중년 남성분이 이렇게 하소연하더라 하는 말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학창시절 학교 다닐 때는 조금 야한 영화나 조금 짜릿한 잡지 같은 것만 봐도 그저 그냥 아무 때나 불끈불끈 솟아올랐는데, 이제는 제발 좀 솟아오르십시오, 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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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지십시오 하고 빌어도 절대 꿈쩍 안 하고 있을 때가 더 많더라라는 하소연을 하시는 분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찌하면 쨍쨍하게 좋은 발기를 할 수 있을까 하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옥이네TV 구독과 좋아요, 오늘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영광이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남녀가 함께 기분 좋은 잠자리는 이렇게 할 때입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남녀가 그야말로 뿅 가는 잠자리를 맞이하려면은요, 시작 부분에 남성들은 충분한 쨍쨍한 발기가 되어 있어야 할 테고요. 또 여성들의 소중이는 촉촉하게 적셔지면 이게 처음 시작이 굉장히 좋은 사랑의 잠자리가 시작이 될 테고, 그리고 마무리는요, 남성들은 아주 기분 좋고 상쾌한 그 사정을 할 수 있고, 또 여성들은요, 그 오선생이라고 하는 거, 그야말로 그 절정의 순간을 맞이했다면 정말로 너무 좋고 행복한 잠자리일 텐데요. 그러기 위해서는요, 둘이 함께 그 흥분되는 포인트를 꼭 찾아내야 합니다. 그 흥분되는 포인트를 찾기 위한 첫 번째는요, 두 사람이 모두 함께 긴장을 확 풀어주는 겁니다. 특히 남성 같은 경우 그 사회생활을 하면서 받았던 온갖 그 많은 스트레스 그런 것들을 그 침실에까지 잠자리 사랑을 나누면서까지 그 생각을 머릿속에 꽉 집어넣고 그걸로 깊이 고심을 하면서 사랑을 나눈다. 그러면 여러분 어떨 것 같습니까? 그야말로 당연히 남성분들의 그 짱짱한 발기는 기대하기가 참 힘들 것 같습니다. 그리고요, 남성들의 경우에는 속옷을 다 벗기 전부터 부교감 신경이 활발히 움직이도록 신경을 쓰는 게 좋습니다.
이 부교감 신경이라는 건요, 우리 몸에서 우리 몸을 안정감을 느끼게 해주고요, 몸을 편안하게 릴렉스를 시켜주는 그런 신경계 계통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움직임이 활발해지도록 해주는 게 좋은데, 여기다가 남성들의 타액이 많이 분비될수록 훨씬 여성들도 좋지만요, 남성들이 그 120% 짱짱하게 발기를 유지시켜주는 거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데요. 키스나 아니면 애무 이런 것들을 통해서 그 타액이 많이 분비되도록 노력하셔야 됩니다. 이 타액이 많이 분비가 되면은요, 부교감 신경도 훨씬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다는 거, 요거 여러분들 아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결국은요, 전이나 애무 이런 것들을 하면서 타액을 많이 분비하게 되는 건 결국 여성들을, 그 여성들의 소중이가 촉촉해지고 여성들이 절정이 올라가게 해주는데도 큰 도움이 되지만, 남성들 본인의 발기가 100%를 넘어 120%까지 짱짱하게 연속적으로 이루어지는데 도움이 된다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셨습니까? 네, 그래서 아내를 위해서, 상대방을 위해서 하는 전이나 키스, 상대방을 위하는 것이기도 함과 동시에 나를 위한 것이라는 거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로 넘어갑니다. 두 번째는요, 최고의 애무는 남성의 남성성을 불끈 일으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애무 그러면은요, 뭐 가슴이나 음핵 이런 부분을 어떻게 어떻게 더 많이 해줘야 되나 하고 그런 것들에 대한 부담을 너무 가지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것만이 애무가 아니고요. 남성들의 그 손으로 여성들의 머리카락을 쓰다듬거나 이 손바닥으로요 척추를 쓸어내리고 어깨, 등, 허리, 엉덩이 이런 부분들을 하나하나 하나하나 터치하는 것, 이런 작은 것까지도요 모두 애무에 속합니다. 네, 너무 거창하고 어려운 게 애무가 아니고요. 이렇게 가볍게 슬슬슬 스쳐 지나가는 것들도 애무니까요. 그저 그냥 집중하시면서 놀이하듯이 살짝살짝 즐기시면 편안한 애무도 됩니다. 네, 그리고 애무가 조금 더 깊어지고 강도가 조금 세지고 분위기가 무르익으면 그 다음에는요, 여성들의 그 체취를 훅 하고 들어 마시라고 말씀드려보고 싶습니다. 네, 이렇게 들어 마신 여성의 그 체취를 들어 마시고요. 그리고요, 여성의 목덜미에다가 후 하고 뱉어내 보는 겁니다. 네, 그러면요, 그 순간 여성의 체취를 느끼는 순간 갑자기 여러분들의 그 소중이가 불끈하고 올라올 수 있는 거거든요. 여성은 물론 남성 본인 자신도 편안해지고요. 이 안정적으로 들이마시고 내뱉는 이 호흡으로 인해서 남성들도 서서히 부교감 신경이 발달하게 되고 그러면서 소중이는 어느 순간 불끈불끈 솟아오를 겁니다. 다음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요, 중년 이후에는 누구나 잠자리에서 갑자기 고개 숙여지는 걸 겪게 마련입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최근에요, 한 10분 좀 넘는 여성분들에게 질문을 한 게 있습니다. 잠자리에서 사랑을 나눌 때 남성분들이 항상 쨍쨍합니까? 어느 순간 갑자기 고개를 숙여서 당황한 적 있으십니까? 라는 질문을 했는데요. 그 중에 9분이 그런 경험 있지라고 대답을 하셨습니다. 예, 누구에게나 우리 중년 이후에는 다 그런 일을 겪게 마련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부분에서는요, 여성들에게 당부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렇게 사랑을 나누는 도중에 남성이 갑자기 푹 힘이 풀려버리잖아요. 근데 그럴 때 타박을 한다거나 혹은요, 그냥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가만히 돌아버리거나 이러면은요, 오히려 상황이 악화되고 나빠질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요, 여성분들이 조금 지혜롭게 말을 던져야 남성분들이 그런 일이 자꾸 반복되지 않을 거란 생각이 드는데요. 남성분들의 소중이를 어루만지면서 이렇게 대화를 해보면 어떻겠습니까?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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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피곤했구나. 어이구 그랬죠? 아니면 술을 너무 많이 먹으니까 그렇지, 좀 조금만 마셔 라고 표현하든지요. 어떻게든지 그 순간의 그 분위기를 환하게 만들려고 노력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지혜롭게 여성이 그 순간을 넘긴다면 그 다음에 또 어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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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삽입을 할 수도 있어요. 간신히 삽입을 하잖아요. 그러면 삽입하고 난 다음에 그 안에서 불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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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성성이 살아날 수도 있답니다. <laughs> 네, 오늘은 우리 중년들의 누구에게나 있는 고민, 사랑을 나누는 도중에 갑자기 고개를 숙이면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라는 말씀 드려봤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신 옥이네TV 가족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